대강 결정해 드립니다.
어차피 네 인생이니까.
자, 잠시 후에 곱상좌로 불리는 화요 게스트 방송인 김지영 씨와 여러분의 고민을 대신 결정해드리는 대강 결정해드립니다 코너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합을 맞춰서 산다 만다 결정해드리려고 합니다. 쇼핑 고민 말머리 대강 달고 남겨주세요. 배성재 텐은 녹음 전 과정을 직접 보실 수 있고 채팅 참여도 가능합니다. 방송에 안 나가는 NG 장면까지 모두 볼 수 있고요. 화요일 같은 날, 예, 뭐 있어 없이 오는 날, 예, 이럴 때는 NG 장면이 꽤 많으니까 생녹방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얼굴이 로또다라고 하신 분 있고,
오, flirting 하시네요.
아, 여기 채팅창에 계신 분이?
아니, 네, 채팅창에 계신 분이. <laughs> 무슨.
방금 뭘로 받으셨죠?
네?
방금 뭘로 받으셨어요? flirting 하시네요 하면서 이렇게?
네, 하트.
아, 그래요.
왜요?
알겠습니다. 예. 배텐의 어울리 인재가 계속 확인하고 있어요.
이거 아시죠?
미니 하트. 무슨 소리 하세요?
<laughs> 모르고 물어보시는 줄 알고.
제가 무슨 외국인으로 보이세요? 이게 뭐죠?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 물 좀.
생각하고 말하세요. 말하고 생각하지 말고.
네.
예. 자, 그러면 다음.
공연장도 한눈에 들어오고 소리도 적당하지 않을까 싶어서 고민이에요. 콘서트 옆에서 뭔가 자꾸 소리가.
아니, 채팅창에 바이든도 한다라고 하시. 그래, 그 나이 많은 미국 대통령 바이든도 하는데 내가 이걸 몰라. 목 아파. 여러분, 목이 뒤집힌 게 아니라 목을 많이 썼어요, 오늘. 예. 어제도 쓰고. 자, 여러분, 라디오라서.
아, 나 너무 웃겨. 눈물 나.
바이든 너무 열받는데?
제가 아니라 이분이 농락하셨네요.
베이든이라고 하신 분 있고. 자, 또 라디오라 설명해드리면 손가락 하트를 가지고 지영 씨가 개념 없이 저한테 이거 아시죠? 라고 하셨어요. 저는 그 웬만한 제작 발표회 사회를 볼 때도 다 이제 대본에 없어도 자, K 하트, 미니 하트 한번 보여주시고요. 볼 하트도 보여주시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인데, 예. 자, 생각하고 말하세요. 말하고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도 생각하고 채팅 치세요. 채팅 치고 생각하지 말고. 바이든도 한다 너무 열받는데. <laughs> 몇 년생이시지? 80대이신가? 90대이신가? 와, 미국 대통령도 아시는 K하트를 나이든이라고 저보고. 나이든은 뭐죠? 대충 대충 뭔가 지자랑 미쳤다. <laughs> 이기려고 기를 쓴다.
그래요.
네, 그런 느낌을 살짝 받았습니다.
네. 설마 지난번에 그 미니하트를 몰랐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 근데 그때 저한테 이거 뭐냐고 여쭤보셔가지고 저는.
아, 그 해명 시간을 한번 가져야 되거든요.
오.
그게 너무 저에게 큰 굴욕을 줬는데 미니하트를 제가 모를 리가 없는데 김지영 씨가 거기서 뭐라고?
<laughs>
이렇게 flirting 하시네요 하고 찡긋하고 뭔가 동작을 했는데 저는 이제 방송을 진행하니까 앞에 있는 모니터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맞아, 맞아.
근데 모니터가 delay가 한 2초 정도 있어요. 그래서 동작을 뭔가 한 것 같은데 그 동작이 화면에 잘 안 보였기 때문에 아, 혹시 하트를 하신 건가요?
아. 그러셨구나.
라고 물어본 겁니다. 예. 채팅창에 뒤끝 쩐다라고 보고 있고요.
<laughs> 알고자 하시는.
혀가 길다, 구질구질하다, 추하다.
<laughs> 하하.
아, 본질 파악 못할 것 같아도 대충 이렇게 많이 쿠션들을 섞어서 던진다.
<laughs> 그쵸, 네. 그런 편입니다.
그렇군요. 뮤탈식 충고라고 하시면 되고.
뷰탈시.
그렇죠. 아, 이거 모르시죠? 뭐 이런 식으로 느낌으로.
<laughs>
예. 반려돌맹이가 유행이다라고 얼마 전에 더잡 퀴즈쇼 퀴즈에서 문제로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요. 요즘 진짜 반려동물 대신에 그 반려돌 유행이 있습니다. 배성재 텐은 녹음 전 과정을 직접 볼 수 있고 채팅 참여도 가능합니다. 배텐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생녹방 시간을 미리 체크하시고 시간 맞춰서 땡카오TV, 땡튜브 에라오 채널, 초록창 치지지지지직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본 코너 전에는 일상문자 소개타임 프리선언이 있습니다. 샵 1077번으로 보내주시고요. 광고 듣고 시작합니다. 프리선언이었습니다. 취미로 배텐을 들을지 김지영 땡튜브를 볼지 배텐 듣고 김지영 땡튜브 보는 걸 주변에 오픈할지 말지 이런 소소한 고민을 하느라 시간을 허비하고 계시다면 대강대강 결정해주는 대결남녀가 합을 맞춰 대강 결정해드립니다.
어차피 네 인생이니까.
대강 결정 함께하는 분입니다. 요즘 드라마 분야까지 넘보는 핫한 셀럽 김지영 씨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또 봐요. 다음 주에 봐요. 안녕. 소등합니다, 여러분. 야한 꿈 꾸세요. 안녕.